안녕하세요, 이더리움 홀더 여러분. 코인선생 코선생 인사드립니다. 현재 이더리움은 육백삼십칠만 원 부근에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고, 전일 대비했을 때 약 삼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이날이죠. 이틀 전에 신고가인 육백팔십사만 오천 원을 찍어 주었었는데, 신고가를 만든 다음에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게 되면서 약 육 점 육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왔고, 그리고 나서 종가 부분에서 오늘 다시 한번 시작을 하게 되고 이렇게 상승하는 흐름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이 하락분을 모두 메꿔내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지금 들어오고 있는 이 거래량 그리고 지금 이 차트 흐름상 충분히 회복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조만간 다시 한번 이 신고가 부분을 재트라이하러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여지는 만큼 우리 이더리움 홀더분들은 지금 매도하실 이유가 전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코인이라는 것 자체는 이 추세라는 게 한번 잡히기 시작하면은 웬만해선 꺾이지 않습니다. 이 추세가 갖는 힘이 굉장히 강해요. 사람들도 이제 차트를 보고 매수를 하기 때문에 차트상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이 나오게 되면은 어, 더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심리가 좀 강하게 작용하게 되면서 웬만해서는 안 팔고 더 들고 갑니다. 그래서 우리 홀더분들도 일단 매도하지 마시고 좀 더 갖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그리고 기본적으로 지금 신고가를 찍었기 때문에 그동안 이 가격보다 높은 가격이 없었죠. 그러면 웬만해서는 대부분이 지금 수익 중이란 말이에요. 손실 중일 때는 손절 버튼에 그래도 손이 갑니다. 근데 수익 중일 때 익절 버튼 손 잘 안 가요. 그래서 제가 매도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신고가를 만들어내고 추세가 살아있다. 이건 정말로 좋은 신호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계속해서 매도 안 하고 들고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오늘 영상에서 언제쯤 매도하는 게 좋을지 요 이야기 한번 드려볼 거니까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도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드리자면은 매도를 과연 언제 해야 되느냐, 이거는 신고가를 찍자마자 그때 수급 상황을 보면서 우리가 거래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이때 신고가 찍었을 때 여기서 더 올라갈지 말지는 우리도 모르잖아요. 이제 이 상황에서 거래량을 보다가 거래량이 갑자기 확 줄어들면서 갑작스럽게 매도가 좀 나오는 구간이 있어요. 거기서 일단 우리가 익절을 한번 하는 거예요. 전량 익절하는 거 아닙니다. 무조건 분할로 익절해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들고 계신 물량이 약 이십 퍼센트, 오분의 일 정도만 먼저 익절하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 우리가 수익을 확정 지었기 때문에 이만큼은 하락이 나와도 우리가 버틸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하락이 나왔을 때도 여기 있죠. 오백팔십만 원이라는 이 지지라인, 여기서 아마 웬만해선 지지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깨느냐 안 깨느냐를 직접 보면서 만약에 안 깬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익절했던 금액을 다시 재매수하는 거예요. 그럼 일단 결론적으로 보면은 여기서 매, 매도하고 여기서 매수한 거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비싸게 팔고 싸게 매수한 게 되는 거죠. 같은 금액이면 그럼 물량을 더 많이 확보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물량을 좀 더 가져가는 이러한 전략을 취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만약에 하방 이탈이 나온다. 그러면 그때 잽싸게 나머지 물량도 털어내면 되는 거예요. 기본적인 틀은 이렇게 좀 대응을 잡아나가시면 되는 거고요. 왜 이렇게 해야 되느냐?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그 누구도 어디가 고점인지 알 수는 없어요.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지금 현재 들어오고 있는 이 거래량이 얼마나 들어오고 있는지, 이건 실시간으로 보이죠. 그리고 그동안 차트가 어떠한 그림을 그리면서 올라왔었는지, 즉 매물대 자리가 어디에 있는지는 우리가 파악이 가능해요. 그럼 우리는 결국 이 과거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 경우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렇게 좀 시나리오를 정해놓고 그거에 맞춰서 딱딱 정해진 대로 움직여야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기준점을 잡아놓고 움직여야지만 우리가 어떠한 상황이라도 흔들리지 않고 매매를 할 수가 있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말로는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여도 실제로 이렇게 기준점을 세워놓고 하는 거랑 안 세워놓고 하는 거 정말로 많이 차이가 납니다. 특히 이제 매매 횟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게 확연히 차이 나요. 기준점 없이 하다 보면은 그냥 운에 따라서 올라갈 것 같은데 더 들고 있어야겠다 했다가 떨어지는 경우도 많이 나오고요. 아니면 이제 정말 운 좋게 그냥 계속 올라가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러한 경우만 계속 나오면 너무나 좋겠죠. 근데 대부분의 경우는 이렇게 갑자기 고꾸라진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기준점을 세워놓고 칼같이 매매를 해야지만 매매 횟수를 늘려가면 늘려갈수록 승률도 올라가고 수익도 쌓여나간다. 왜냐? 손실을 보는 게 줄어드니까. 이 주식도 그렇고 코인도 그렇고 이런 투자들은 항상 수익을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은 손실을 얼마나 안 보느냐가 훨씬 중요해요. 왜냐? 결국 조금씩이라도 수익이 쌓여나가잖아요. 그럼 결국 조금씩 불어나면서 흔히 말하는 봉우리 효과, 스노우볼 효과가 일어납니다. 이게 정말로 우리의 자산을 빠르게 불려주는 마법 같은 그런 효과지, 뭐 수익을 한 번에 크게 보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안 잃고 조금씩 붙여나가는 거, 불려나가는 거, 이게 정말로 중요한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저와 함께 이 이더리움에 대해서 매매를 하실 때 정확한 기준점, 매물대에서 거래량이 터질 때 요걸 바탕으로 정확한 기준을 잡아서 한번 매매를 제대로 해보고 싶다. 그래서 나는 봉우리 효과를 통해서 내 자산을 차근차근, 그리고 결국에는 좀 크게 크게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여기에 나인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사공 육이공이 번 저장을 먼저 해두시고 저한테 이더라고 딱 두 글자 문자를 남겨놓으시면 제가 이더리움을 언제 매수해야 되고 언제 매도해야 될지 이 매수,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을 실시간으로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알려드릴 거고요. 무료인 대신에 여러분들 잊지 말고 구독이랑 좋아요 이거 두 가지 눌러주시면서 저희 채널이 조금이라도 성장할 수 있게끔 도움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들은 무료로 타점을 잡아나가면서 수익을 쌓아나가서 좋고, 저는 저희 채널이 성장해서 좋고, 이렇게 서로 상부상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바로 저한테 이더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구독, 좋아요만 잊지 말고 꼭 한 번씩 눌러달라는 점 한 번 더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이더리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 될지, 그리고 이더리움뿐 아니라 신고가를 달성한 종목들은 다 이렇게 다루셔야 돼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신고가 가는 종목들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오늘 영상 좀 여러 번 반복해서 보시다 보면은 어느 날 갑자기 감이 확 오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뭐 소액으로라도 조금씩이라도 한 번씩 해보시면은 정말 큰 도움이 될 거니까 꼭 한 번씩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일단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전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중요한 내용들, 좋은 내용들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